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덥죠?
네. 너무 많이 더워요, 지금.
덥고 세상도 힘들고 그쵸?
제 마음이 더 힘들어요, 지금.
그래, 언니 맘이 얼굴 미간상부터 마음부터 왜 이렇게 순간적으로 마음이 아프다 그래야 될까, 애리다 그래야 될까?
네. 네.
어? 자식 하나가 마음에서 아들 하나가 왜 이렇게 나를 갑자기 속을 새겨서 속을 새기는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왜 이렇게 애가 아파 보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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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제가 지금 너무 고민되는 게 우리 아이가 알바를 하고 왔는데 뭐 고액 알바라 그래가지고 그 저 뭐 사람 이렇게 죽었을 때 염하는 거 있잖아요.
예. 아.
그거를 하고 와서부터 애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요즘에 아들 그래도 착한 아들도 없다 그런 거 쉽지 않을 텐데.
네. 네.
응?
또 엄마 생각해서 애가 그렇게 했는데 아니 이거는 뭐 상상을 초월하게 안 하던 짓을 완전히 하니까 제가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요.
네.
왜냐면은 뭐 목욕하고 나왔을 때도 낮에 같은 데는 괜찮은데 밤이 되면 막 옷 벗고 막 돌아다니고 또 막 그냥 그러면서 그 하는 거를 틀어놓기도 하고 거기다 자기가 혼자 하기도 할 때도 있고요.
그런 거 같은 것도
네네.
보고.
네네. 컴퓨터 뭐 벽에다도 할 때도 있고 뭐
혼자 어디다 해요?
어떻게?
베개에다도 할 때도 있고 막 그렇게 하다가 또 어느 때는 막 저를 갖다가 막 잡아 끌고 가가지고 네, 저를요.
엄마를?
어.
막 그렇게 해갖고 저한테도 막 그냥 힘을 가해서 막 그렇게 하려고 하기도 하고 해서 너무너무 무섭고 그래서 제가 요즘은 진짜로 집에 있는 것도 곤욕이라서 틈틈이 제가 그냥 나와 있다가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요 지금.
아.
무섭지.
예.
네.
당연히 물론 남자가 뭐 신랑이 뭐 그런 것도 위험하지만, 예를 들어서 신랑이 그렇게 해서 잠자리 한 건 상관없지만 아들하고 잠자는 것은 진짜 그 개불륜인 거지.
걔
개 그 뭐라 그러지? 엄마하고 아들하고 어떻게 그런 걸 해. 근데 그런 게 많더라고 요즘에. 근데 진짜
힘들겠다.
그거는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지.
아우, 너무너무 무서워요 진짜.
아니 근데 엄마도 그래. 그 젊은 애를 그걸 왜 보냈어? 아무리 돈 많이 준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이제 물론 그게 나쁜 일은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 직업이 참 좋은 직업도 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에 따라서. 왜? 마음씨 좋은 사람들은 좋은 데로 가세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 사람들도 많아요. 하고 한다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도 저희 집 전부로 오시거든요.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했다는 뜻이 아니라 일단은 지가 돈 벌러 갔지만 일단 겁을 먹었던 것 같고 또 몸이 많이 지쳐있는 상태에서 또 이 아드님 경우가 조상을 잘 타는 사주예요.
네. 네. 그래요.
여기서 조상을 잘 타는 사주가 거기에서 어느 망자 그 하다가 그 망자에 여기 실려버렸던 거야.
아, 어머나.
평상시에는 그런 짓 안 했잖아.
네.
엄마밖에
예, 예, 예.
모르고 내려고
깍듯이 에이 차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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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거기 갔다 와서 뭐 학교고 뭐고
네.
다.
네, 네, 예.
어?
밖에도 안 나가고.
그렇죠.
어우, 진짜로.
그리고 엄마만 보면 여자, 엄마가 아니라 여자로 봐버린 거야.
네, 네, 그래요.
어?
순간 눈 돌아버려.
했을 때는
네, 예.
엄마가 어떻게 감당해?
아, 네.
뛰어나올 수밖에 없지.
네.
나부터도 무서워. 아들이지만 뛰어나올 수밖에 없.
없지.
네.
근데 이거 정신과 치료약 아무리 먹여봐 필요 없어요.
예, 그렇지 않아도 가서 진단도 받고 처방해가지고도 먹였는데도 아무 소리도 없고요. 뭐 신경정신과 가서도 또 했는데도 아무 이상이 없대요.
아유, 고생 많이.
하셨겠다.
네, 너무너무 저 어디다 말도 잘 못하겠고요.
그럼,
아들 일인데.
근데 고민하다가 이렇게 해서 진짜.
이런 것을 갖다가 우리가 빙의라 그래. 빙의.
어?
네.
이게
순간 빙의 그 망자가 딱 씌워버리면서 순간 아들의 몸 눈이 아니라고요. 아들 눈 틀렸죠? 이게 풀렸죠?
예, 좀 이게 뭐, 뽕 맞은 것 같이도 멍하기도 하고요.
그게
그게 빙의가 돼버린 거야. 순간 그 망자의 빙의가 돼버린 거야.
네. 눈 초점이 안 보여요.
그쵸?
네.
이거 빨리 그 망자 보내주세요.
네.
그러고 나면 예, 괜찮아요.
아, 진짜요?
예.
어떻게.
그냥 제정신 돌아와요. 그런 언니 엄마가 할 수 없으니까 그건 우리가 하는 거고, 그럼 우리 같은 무속인이 하는 거죠.
아,
엄마가.
어떻게?
네, 네, 네.
우리가 그 망자를 빼서 우리가 싫어서 만단 사인해서 보내는 거예요.
네. 아, 좀 도와주세요.
그렇게 할 테니까 그렇게 하면 얘 지정신으로 돌아올 겁니다.
네. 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얘도 고생, 지도 이러다가 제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어?
그러게요. 너무 무서워요.
예. 이러다가 그냥 그것만 하다가 조용해지는 게 아니라 이런 사람들은 빙의 같은 경우가 걸렸을 때는 정말 더 묵을수록 안 좋아요.
그러니까요.
응, 빨리 해주세요.
사고 치고서 이거 범죄자면 큰일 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나마 얘 밖으로 절대 안 나올 겁니다. 집에서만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안 나가지도 않아.
예, 예. 예, 빨리 빙의 이렇게 빙의, 얘 빙의 빼야 돼요. 그래야지 지가 지 활동해요. 착한 애가 안 됐네. 그리고 그건 지 노력해가지고 공부한다고 그 마음이 좀 그러네. 그러니까 이런 게 멋모르고 하다가 이렇게 돼.
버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빙의가 무섭다, 빙의가 무섭다, 빙의가 무섭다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아, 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럼 우리가 빙의는 뺄 거니까.
안녕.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